자금 때문에 사업을 포기하려고요? 아직 신용보증기금이 있습니다. 기계 한 대만 들여놓으면 매출이 확 늘 것 같은데, 가게 확장하고 싶은데 돈이 없네. 이런 고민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지금 영상 끝까지 보세요. 당신을 위한 마지막 열쇠, 바로 신용보증기금 사업자 대출입니다. 신보는 여러분의 신용을 대신 보증해줍니다. 은행은 신보보증서를 믿고 대출을 실행하죠. 신용등급이 낮아도 담보가 없어도 가능성을 보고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모두 신청 가능. 창업 일 년 이상이면 더욱 유리. 사업성이 뛰어난 초기 창업자도 도전 가능. 필요한 서류는 간단하지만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 신분증, 부가세 신고서, 임대차 계약서, 자금 사용 계획서까지. 정보일치, 매출 흐름, 사업 목적 명확성. 이 세 가지가 합격의 열쇠입니다. 하지만 대출이 끝이 아닙니다. 받은 자금을 계획대로 집행하고 성실히 상환해야 앞으로 추가 자금 지원받을 때도 유리해집니다. 지금은 전국 어디서나 자영업자 회복지원 특례보증, 이에스지 우대 프로그램 등 다양한 맞춤형 신보 프로그램도 운영 중입니다. 담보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신용점수가 낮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가능성을 믿고 지원하는 제도, 신용보증기금 사업자 대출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오늘 당신의 사업 성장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